안녕하세요. 부천대명초등학교 육 학년 친구들. 벌써 실과 일곱 번째 시간이에요. 자, 오늘도 <laughs> 썸네일에 관한 영상은 수업 다 끝나고 알려드릴게요. 자, 실과책 준비되셨죠? 오늘부터는 새롭게 삼 단원을 공부할 거예요. 어, 그런데 지금 좀 예리한 친구들은 뭐지? 우리 이 단원 아직 안 했는데? 라고 생각하실 수 있어요. 이 단원은 혹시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바느질도 해야 되고 요리도 해야 되는데 이거는 집에서 혼자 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우리 등교 개학하면 그때부터 각 반에서 담임 선생님들이랑 재미있게 실습을 해볼 거예요. 그래서 삼 단원을 먼저 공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교과서 사십이, 사십삼 쪽을 볼게요. 삼 단원 제목이 뭔가요? 같이 큰 소리로 읽어볼게요. 시작! 가정생활의 실천. 자, 이번 단원에서는 가정생활을 하면서 우리에게 꼭 필요한 일들에 대해서 알아보고 어떻게 실천할지에 대해서 공부할 거예요. 자, 여기 지금 그림 보시면 다양한 가정에서의 일들이 나와 있어요. 어, 하나씩 왼쪽부터 차례대로 볼게요. 짜잔! 자, 이 장면은 뭔가요? 네, 빨래하는 장면이죠. 오른쪽은, 어, 식사상을 차리는 장면인 것 같아요. 자, 오른쪽 페이지로 넘어갈게요. 아, 너무 귀엽죠? 선생님 강아지 진짜 좋아하거든요. 이 강아지는 흰색 백구네요. 강아지에게 밥을 주는데, 근데 여기 지금, 어, 좀 이상한 부분이 있어요. 분명히 강아지가 밥을 기대하는 눈빛인데 밥통이 비어 있어요. 자, 그 다음에 <laughs> 오른쪽은 집에 있는 화분에 물을 주고 계시는 모습이에요. 그 다음에 아래에 보시면 청소기를 돌리면서 집안을 깨끗이 청소하는 모습. 오른쪽 그림은 빨래가 다 마르고 정리를 하는 모습인 것 같아요. 그런데 우리 그림에 있는 내용 외에도 다양한 가정일이 있어요. 지금 여기에 나와 있는 내용 외에도 많죠. 우리 이번 단원에서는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자세히 공부를 해볼게요. 자, 근데 본격적으로 공부 시작하기에 앞서서 여러분의 가족들을 한번 떠올려 볼게요. 어, 가정일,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집안일을 주로 누가 하고 있나요? 어, 내가 가장 많이 한다 이런 친구 있나요? 아마 선생님 생각엔 없을 것 같아요. 보통은 여러분 부모님이나 또는 여러분을 돌봐주시는 집안 어른들이 주로 하시죠. 자, 그런데 자, 이 그림을 볼게요. 어, 부부가 같이 가정일을 담당을 한다고 생각을 했을 때 왼쪽 그림, 오른쪽 그림, 어떤 그림이 조금 더 바람직한 모습으로 보이나요? 네, 오른쪽 그림이 조금 더 바람직한 모습이죠. 왼쪽에서 보니까 지금 남편은 말로만 공평하게 가정일을 하자고 하면서 지금 놀고 있고, 보니까 아내가 아이도 없고 빨래거리도 챙기고 어, 불만을 표시하고 있어요. 혼자 가사 일을 하는 거에 있어서. 하지만 오른쪽 그림은 아내는 청소, 그 다음에 남편은 테이블 위 정리. 이렇게 가정일을 공평하게 분담을 해서 하고 있어요. 자, 우리나라의 사례를 보여줄게요. 출처는 작년 대전광역시에서 조사한 내용이고요. 가사분담, 즉 가정일을 어떻게 나눠서 하고 있냐라는 질문에 있어서 이 빨간색이 가장 크기가 크죠. 대략 팔십 점 사 퍼센트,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열 명 중 네 명의 경우에는 부인이 가사분담을 거의 다 하고 있어요. 자, 그리고 여기 팔, 파란색 지금 일 퍼센트, 즉 열 명 중 한 명 정도가 남편이 가사분담을 주로 한대요. 자, 지금 이 그래프에서 알 수 있는 점이 뭘까요? 네, 가정일을 누가 하고 있다? 부인이 하고 있다라는 거죠. 자, 이거는 올바른 모습일까요? 주요 나라의 가사 노동 시간이 어떤 식으로 분배되어 있는지 알아볼게요. 이거는 작년 통계청 자료고요. 자, 우리나라 먼저 볼게요. 파란색이 남자, 그 다음에 핫핑크가 여자네요. 주로 여자가 이백이십칠 분으로 훨씬 많이 하고 있어요. 지금 이 파란색 막대와 핫핑크 막대의 이 차이가 느껴지세요? 그런데 우리보다 더 심한 나라들이 있어요. 멕시코와 일본 좀 보세요. 어, 굉장히 차이가 많이 나고요. 선진국으로 가면 갈수록 그 남자와 여자의 가사 노동 시간 차이가 거의 없어요. 예를 들어서 프랑스, 스웨덴, 핀란드, 노르웨이 이런 나라는 선진국이죠. 이런 나라들은 남자와 여자의 가사 노동 시간이 크게 차이가 나지 않고 있어요. 노르웨이가 가장 적절한 가사 노동 시간을 보여주고 있네요. 자, 이러한 부분은 사실 바뀌어야 할 잘못된 현상이에요. 가사 노동을 부인이 다 몰아서 한다? 요즘에는 맞벌이를 하는 집안이 많기 때문에 적절한 현상이라고 볼 수가 없어요. 옛날의 경우에는, 과거에는 남자들이 바깥 일을 주로 하고 여자들이 집안일을 했기 때문에 그렇게 가사 노동을 남, 여자들이 거의 하는 경우가 많았는데 현대사회에서는 그런 노동의 형태가 바뀌었기 때문에 남녀가 균등하게 가사 노동에 참여해야 하겠죠. 그럼 교과서 사십사 쪽으로 넘어갈게요. 한 장 넘기시고 앞에서 저런 자료들을 왜 보여줬냐면 이 그림에 대해서 같이 생각해 보기 위해서 만들어 봤어요. 자, 이 박스 안에 있는 내용 볼게요. 그림 속의 사람들은 가족입니다. 엄마 혼자 가정일의 무게를 다 짊어지고 있는 모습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만약 엄마가 사라지면 다른 세 사람은 어떻게 될까요? 뒷이야기를 상상하여 이야기해 봅시다. 어, 엄마가 지금 가족들을 다 업고 있어요. 남편, 두 아이 다 업혀 있어요. 자, 엄마가 갑자기 사라졌어요. 그냥 손을 확 놔버렸어. 그럼 어떻게 될까요? 아빠와 아이 둘은 그냥 엉덩방아 찌고 내동댕이 쳐지겠죠. 이 모습은 바람직한 가족의 모습으로 보기는 조금 힘들죠. 아래로 넘어갈게요. 오늘은 가정일의 중요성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자, 동그라미 치시고 가정일의 종류를 먼저 알아봐야겠죠? 우리 쭉 밑줄 칠게요. 세탁하기, 식사 준비하기, 청소하기 등 의식주와 관련된 일과 자녀를 돌보거나 노인을 보살피는 등 가족을 돌보는 일이 있어요. 또는 가족의 생일을 함께 축하하거나 가계부를 쓰는 일, 가족과 영해, 여행을 하거나 물건을 구입하는 일 등등등 이 모든 것이 다 가정일에 포함이 돼요. 자, 여러분 의식주가 뭔지 알죠? 왼쪽에 밑줄 치시고 여기 밑줄 칠게요. 사람이 살아가는데 필요한 가장 중요한 세 가지 요소예요. 옷. 여러분 옷 없으면은 살 수 있어요? 어, 안 되지. 우리 안 돼요. 옷 없으면 안 되죠? 두 번째, 음식. 음식 없이 살 수 있어요? 안 되죠. 어, 여기 왜 피자 그림이 있냐면 선생님이 어제 피자빵을 먹었어요. <laughs> 집. 집 없이 살 수 있나요? 거주 공간이 없으면 잠을 어디서 잘까요? 집이 없으면 안 되겠죠. 자, 이렇게 의식주는 인간 생활에 가장 필요한 기본 요소입니다. 오른쪽 사십오 쪽 같이 볼게요. 색깔 펜 들고 있죠? 가정일의 종류는 매우 다양해요. 선생님이 지금 교과서에 없는 이 그림들을 여기 이렇게 포함시켜 놨는데 여기에 있는 가정일의 종류 외에도 어마어마어마하게 많은 가정일이 있을 거예요. 자, 그런데 이러한 가정일은 가족의 형태와 가족이 살아가는 방법에 따라 그 종류도 다르고 양도 다르고 어, 굉장히 다양한 형태가 있을 거예요.
자, 밑줄 칠게요. 자, 가정일은 가족 구성원이 쾌적한 장소에서 생활할 수 있게 하고 영양을 섭취해서 건강을 유지하게 해- 하고요. 정서적인 안정을 취할 수 있게 해주는 매우 중요한 일이래요. 여러분, 그 가정일에 대해서 쉽게 생각하는 경우가 많아요. 가정일, 집안일, 즉, 음, 그냥 대충 하면 되지 뭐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가정에서 가정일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잖아요? 그러면은 일단 삶을 살아가는 것 자체가 불가능할 거예요. 가정일은 매우 중요한 일입니다. 사십사 쪽 아래부터 가정일의 종류와 특징 같이 볼게요. 물론 여기에 나와 있는 일들은 굉장히 일부분이에요. 정말 수백 가지 또는 좀 심하게 말하면 수천 가지가 될 수도 있어요. 자, 대표적인 것만 같이 볼게요. 어, 아, 여러분 근데 위에 H O M E 이거 어떻게 읽는지 알아요? 홈에? 아니죠. 홈이죠. 홈. 음, 집이라는 뜻이에요. 어, 식생활과 관련된 일은 여기 대표적으로 세 가지가 있는데 여러분이 이 중에서 어, 나는 이거 내가 하는데요? 라는 거 한번 같이 동그라미 쳐볼게요. 자, 선생님 부끄럽지만 <laughs> 어른인데 요거 하나만 하고 있어요. 부끄럽습니다. 네. 자, 여러분도 동그라미 치시고 오른쪽 넘어갈게요. 그 다음 의생활과 관련된 일, 의생활, 옷, 옷과 관련된 거죠. 자, 빨래하기, 빨래개기, 다림질하기. 어, 근데 이런 말하는 친구 있을 거예요. 빨래 그거 세탁기가 다 해주는 거 아니에요? 라고 생각하지만 세탁기가 손이 달려가지고 빨래 이렇게 가져와서 빨래하는 거 아니잖아요. 빨래할 때 이제 그 세제를 넣고 세탁을 시작하기 누르고 그 빨래 다 된 거 꺼내고 이런 거 다 하나하나가 일이거든요. 자, 선생님 또 부끄럽습니다. 이 중에 <laughs> 제가 하고 있는 거 하나도 없습니다. 오늘 어, 여러분 앞에서 진심으로 반성하고 선언하겠습니다. 빨래 하기는 솔직히 제 이불 빨래만 제가 하고요. 가족들 거 제가 안 해요. 자, 선언하겠습니다. 어, 오늘 여러분 앞에서 진지하게 다짐하겠습니다. 빨래 개기 <laughs> 제가 돕겠습니다. 자, 빨래 개기 제가 돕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넘어갈게요. 음, 오른쪽 윗부분부터 볼게요. 가족 화목을 위한 일. 선생님은 약간 우리 가족의 화목 담당자예요. 그래서 생일이 다가오면 항상 선생님이 준비를 먼저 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얼마 전에 우리 어머니 생신이셨거든요. 그래서 아, 엄마 생일 어떻게 하지? 이러면서 먼저 가족들한테 물어보고 어떻게 준비할지 그런 것들을 먼저 선생님이 나서서 하는 편이에요. 그 다음에 올해 초에 우리 부모님 모시고 부산으로 여행 다녀왔거든요. 동생은 그때 일하느라 못 갔어요. 아무튼 제가 다 계획 짜고 제가 다 기획해서 갔어요. 여러분도 나중에 성인이 되면 어, 여러분 집안 어른들 모시고 국내에 좋은 곳들 많이 여행 다녔으면 좋겠습니다.
오른쪽 그림 볼게요. 가정 경제를 위한 일. 어, 근데 이 부분은 사실 여러분이 담당하기 쉽지 않죠. 선생님은 이제 금융 관련된 거 제가 담당하고 있어요. 자세한 얘기는 할 수 없지만 금융과 관련해서 제가 우리 집에서 아주 중요한 인재입니다. 그 다음에 식품이나 옷 사기도 제가 가끔 담당을 하고요. 근데 옷은 주로 내 옷을 많이 사지만 때 되면 부모님 옷 이렇게 사드리고 있어요. 아래 왼쪽에 주생활과 관련된 일은 어, <laughs> 부끄럽습니다. 제 이부자리 정리 외엔 제가 하는 게 없네요. 자, 또 여러분 앞에서 선언하겠습니다. 청소하기 제가 한번 담당해보도록 노력할게요. 자, 마지막 가족을 돌보는 일. 아, 근데 저희 집은 애기도 없고 놀아줄 어린이도 없거든요. 그래서 얼마 전에 우리 어머니 아프실 때 제가 보살핀 것 외에는 사실 해당하는 일은 없네요. 자, 이렇게 가정일 여러 가지 알아봤고요. 이외에도 가정일이 너무 많죠? 자, 그거 한번 같이 생각해 볼게요. 다음 쪽 사십육 쪽 넘기시고, 자, 이제 연필 들고 우리 제출과제 관련된 부분 같이 알아볼게요. 자, 첫 번째, 우리 집에서 하는 가정일의 종류를 알아보고 빈칸에 적어봅시다 라고 되어 있는데 이게 집마다 달라요. 매일 하는 일이. 예를 들어서 현관 신발 정리를 우리 집은 매일 하지 않아요. 음. 근데 우리 집은 매일 하는 일이 있어요. 예를 들어서 하루에 두 번 이상 환기하는 거, 그거 매일 해요. 그 다음에 뭐 음식하고 상 차리고 설거지, 이거 우리 집은 매일 해요. 그 다음에 우리 집 매일 하는 일이 청소하는 거 매일 하고요. 자, 이런 식으로 집마다 매일 하는 일이 다르거든요. 여러분 집에서 매일매일 하는 일을 여기 하나, 둘, 셋, 네 개 한번 적어볼게요. 자, 근데 자세하게 적어야 돼요. 여기 왼쪽 말풍선처럼 그냥 빨래 이렇게 적으면, 적으면 어, 여러분 여기 빈칸 채우기 힘들어요. 그러니까 빨래는 빨래 널기, 빨래 개기, 옷장 정리, 뭐 세탁소에 옷 맡기기 이런 식으로 구체적으로 적으시면 조금 더 빈칸을 채우기 편할 거예요. 자, 이외에도 많은 내용이 있을 거예요. 두 번째, 가끔 하는 일? 그러니까 우리 집 가끔 하는 일은 화분 물 주기 가끔 하고요. 그리고 우리 집에 가끔 하는 일이 뭐가 있을까? 아, 우리 집 장 보는 거 있죠. 어, 장 보는 일 가끔 해요. 어, 매일 장 안 보거든요. 그 다음에 우리 집에서 가끔 하는 일? 뭐가 있을까? 부끄럽게도 제가 <laughs> 가정일을 많이 안 하니까 참 이게 생각이 안 나네요. 자, <laughs> 다음 세 번째, 우리 집만 특별한 일. 어, 이거 우리 집 포함돼요. 주말 농장 관리하기. 어, 저희 집 진짜 어마어마하게 한 큰 땅에 아빠가 농사를 짓고 있어요. 그러니까 직업이 농부가 아니에요. 우리 아빠 직업은 따로 있는데 시골 출신이셔서 그런지 밭일하는 걸 그렇게 좋아하세요. 그래서 틈만 나면 그 우리 밭에 가서 농사를 짓고 계세요. 거기 막 그 과일나무도 있고 되게 많거든요. 뭐 나중에 기회가 되면 <laughs> 우리 반 친구들한테 제가 그 대추 사과 갖다 줄 수 있어요. 하나씩. 자, 아무튼 이거 우리 집 특별한 일 받고 또 뭐가 있을까? 우리 집 특별한 일? 뭐 이런 거 있죠. 이제 가족끼리 친척 만나러 가는 일. 또는 예를 들면 뭐 종교가 있는 친구들은 교회 가기, 뭐 또는 서, 절에 가기, 성당 가기 등등 있겠죠? 이런 식으로 우리 집만의 특별한 일을 여기 적어주시면 되고요. 두 번째, 위에서 적은 내용 중에서 가장 중요한 거 딱 한 개만 골라서 여기 일 번에 적으시고 그게 왜 중요한지 이유 적어주시고, 자, 만약 그거 우리가 우리 집에서 안 한다. 그럼 어떻게 될지까지 예상해서 적어주세요. 자, 오늘 과제는 간단하죠. 사십육 쪽에 이 부분만 완성해서 선생님께 일 대일 채팅으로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오늘 공부는 이렇게 끝이고요. 자, 약속한 대로 선생님이 어, 어, 썸네일로 보여줬던 팥찌를 보여드릴 텐데요. 어, 비거점을 빨리 이제 차지해야 되는데 지금 일 분 이십일 초밖에 안 남았죠. 근데 이제 시간이 없으니까 팀원들이 저한테 모이라 융화 키고 들어가자 이렇게 한 거예요. 그래서 제가 오케이 하고 이제 탱커들 방벽 뒤에서 융화를 키면서 <laughs> 우리가 들어가는데 상대팀 자리아가 그걸 보자마자 저한테 바로 자탄을 박는 거예요. 근데 보통 융화 켰는데 자탄을 박으면 도망을 못 가요. 왜냐면 융화를 킨 상태에서는 그 소멸 기능을 못 쓰거든요. 그래서 그냥 거기 꼼짝없이 그냥 거기 박혀서 뭐 죽던가 말든가 해야 돼요. 아무튼 그 상황에서 우리 탱커들을 살리기 위해서 선생님이 눈물의 어, 희생 작전을 펼쳤어요. 자, 그 장면이 팟찌로 나왔는데 사실 그렇게 잘한 건 아니거든요. 근데 그냥 모이라 고생했다고 팟찌 준 것 같아요. 팟찌 영상 보면서 오늘 실과는 끝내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내 의지에 굴복하라.